오빠 보고 싶어요. 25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의 두 얼굴 뒤를 밟아보니 충격적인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혹시 유리라는 여자 알아?
평택의 한 아파트 밤 9시. 김수연은 남편의 휴대폰 화면에 뜬 메시지를 보고 있었습니다.
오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금방 헤어졌는데도 또 보고 싶어요. 오빠, 내일 만날 수 있죠? 어머님 일 때문에 급해요.
25년을 함께 산 남편이 처음 보는 여자와 비밀스러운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었어요. 수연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분명 남편이 무슨 바람을 피는 것 같았습니다.
수연아, 내 도장이 없어졌어. 분명히 서랍에 있었는데.
알츠하이머 초기인 시어머니가 찾아와 울먹였습니다. 20억짜리 건물 주인인 시어머니의 도장이 사라진 거예요.
수연 씨, 젊은 남자가 와서 어머님 건물 사겠다던데. 보지도 않고 20억 현금으로 준다고?
부동산 사장이 이상하다며 알려왔습니다.
가짜 신분증 같아요. 주민등록번호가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수연은 혹시나 뒤져본 남편의 차에서 시어머니 도장을 발견했습니다.
오빠 덕분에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 사모님께 들키면 안 되잖아요.
유리라는 여자의 메시지는 계속 이어졌어요.
그 부동산 업자 박동수는 10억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어.
수연이 비밀을 캐기 위해 사설탐정을 고용했는데 그가 가져온 녹음 파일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부동산 업자라고 속이고 있었어요. 왜 남편은 신분을 속였을까요? 왜 어머니 도장을 훔쳤을까요? 평범한 마트 사장 김수연이 남편의 수상한 비밀과 20억 사기극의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